안녕하세요. 신나, 신나, 신나는 프로골퍼 신나송입니다. 네, 오늘도 신나게 한번 레슨을 해볼 건데요. 여러분들 비거리를 많이 내고 싶거나 혹은 나는 어, 다운스윙을 좀 강하게 하고 싶어 라고 생각하셨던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네, 오늘 그 내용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여러분들은 강하게 다운스윙을 하려고 할 때 어떤 동작들을 주로 하세요? 아마도 여러 가지 동작들이 있을 수 있겠지만 가장 첫 번째 많이들 생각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하체를 많이 써야 돼, 그리고 빨리 써야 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저는 좀 틀렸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요, 다운스윙 때 하체를 쓰는 것들은 맞지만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빨리만 회전하려고 하다 보면요, 지금처럼 골반이 빠지면서 다운스윙이 만들어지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그래서 하체 회전을 하실 때는요, 이렇게 빨리만 회전하는 것보다는요, 조금 더 올바르게 시작을 해주는 게 좋은데요. 다운스윙을 하실 때 약간은 의자에 앉는다는 느낌으로 왼쪽에 조금 높은 의자가 있는데 그 의자에 앉아준다라는 느낌으로 하체의 움직임을 만들어 내주시면요, 그 다음에는 회전을 통해서 조금 더 강한 다운스윙, 그리고 일어나지 않는 그런 스윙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네, 두 번째는요, 여러분들이 다운스윙을 하실 때 보면요, 이 오른쪽 하체에서 무릎의 움직임이 굉장히 많이 발생하던지 아니면 오른쪽 무릎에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스윙하고 나서도 우측에 무릎의 힘이 굉장히 많이 들어간 분들이 많으세요. 그러다 보면 강하게 다운스윙을 만들기가 굉장히 어렵겠죠. 그래서 무릎의 움직임은요, 많이 가져가지 않는 것이 중요하고요. 굉장히 편안하게 힘이 빠져 있어야지만 다운스윙 때 체중을 왼쪽으로 실어낼 때 오른쪽 무릎이 지금처럼 자연스럽게 따라오면서 강한 다운스윙을 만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요, 그 두 가지를 조금 신경 써서 한번 제가 스윙을 한번 해볼게요. 네, 조금 더 의자에 앉듯이. 네, 이렇게 강한 다운스윙을 하실 때는요, 회전만 하는 것보다는요, 조금 더 앉아주듯이 왼쪽 하체의 단단함을 느끼신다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는요, 여러분들이 다운스윙을, 아, 죄송해요. <laughs> 콧물이.